음, 좋아요. 이제 보지 말고 발바닥에서 뒤꿈치에서 엄지발가락까지의 움직임, 느낌, 디뎠다라는 느낌을 느껴보세요. 네. 오케이, good. 네. 걸을 때도 사실상 이렇게 지고 걷진 않잖아요, 우리가. 그러니까 잘 디뎠다는 건 균형을 잡으려고 환우분들이 또 어떤 방식을 쓰냐면 섰어요.
네.
서면 안 넘어지려고 이러고 있어요.
맞아.
그러면 얘를 못 움직이니까 더 균형을 못 잡아요.
맞아.
그래서 지금 요 느낌이 요게 느껴지죠?
음, 네.
느껴졌을 때 뒤꿈치에서 엄지발가락이 되어 있는 이 상태, 이게 디뎠다.
음, 음.
이게 디뎠다.
아, 뒤꿈치에 좀 힘을 가해서?
대부분이 뒤꿈치에 살짝 힘이 들어가요.
아,
대부분의 체중이 뒤로 가 있어요. 근데 어, 어떤 느낌이냐면 <clears throat> 원래는 전족부를 조금 힘쓰는 게 맞아요.
음. 나 앞, 어,
전족부를. 근데 그 전족부의 힘을 쓰는 건 또 어느 느낌이냐면 오십 대 오십이다면 사십구 점 구 대 오십 점 일이에요.
음.
비율이.
아,
거의 대동소이하게 쓰는 거야.
음,
예. 근데 앞꿈치를 혜진님이 더 쓴다고 하더라도 쓰는 방식이 조금 달라요.
음, 음.
디뎠다의 느낌인데 여기서 디딘 게 아니라 쥐었다의 느낌이 되는 거죠.
그치. 응, 그쵸.
그럼 또 여기 공간이 또 뜨죠.
아, 네네, 네.
예. 근데 이게, 이게 아니라 디뎠다가 되면 공간이 없죠.
음, 음, 음.
이거예요. 지금 한 게 그 느낌. 지금 한 게 그 느낌. 그 차이가 뭐냐면 이 상태에서 얘를 누르기 위해서 쥐어볼게요.
네.
요렇게. 이건 쥐었다.
아, 그래.
네, 쥐었다. 그러면 엄밀히 따지면 특히 엄지발가락은 그래도 난데 여기 쥐었다가 되면 여기 공간이 뜨죠.
음,
근데 힘 빼고 디뎠다로 그냥 대보세요. 그럼 여기 공간이 없죠, 오히려.
음,
네, 여기가 오히려 더 잘 느껴지죠.
네.
네, 이게 디뎠다. 이게 디뎠다.
너무 가볍다. 그래서 발걸음이 가볍구나.
이 느낌을 좀 기다려, 기억해 보시고요. 이게 섰을 때 느낌에서 또 완전히 달라져요.
네,
이게. 그래서 지금 그 디뎠다를 확인하시면 돼요.
네,
뒤꿈치에서 쭉 보내서 디딘 상태 마지막 끝에서 누른다. 네, 그럼 이게 힘들은 거 느껴지시죠?
음,
얘는 편안한데 힘은 실제 여기서 쓰죠.
어,
근데 이게 또 잘 생각해 보셔야 될 게 작은 근육 발가락의 사이즈하고 크기하고 얘의 크기를 봤을 때 힘을 누가 더 잘 쓰겠어요?
예, 음,
그쵸? 그럼 얘가 하는 일은 조절의 역할이야.
어,
힘은 얘하고 여기서 쓰는 거예요. 근데 얘는 안 느껴지고 얘는 안 쓰고 얘로 버티니까 자꾸 종아리 쥐나고 발바닥이 아픈 거야.
예, 예, 아,
얘는 조절만 하면 되고 얘가 조절을 해서 디딘 힘이 일로 가게 해야 되는 거야. 그래서 허벅지하고 힙이 좋으신 분들이 허리가 안 아프다는 거고, 얘만 쓰시는 분들이 종아리 쨍쨍해지고 허리가 아프고, 여긴 힘을 안 쓰니까 스위치가 꺼지니까. 그래서 얘는 디딘다면 돼요. 응. 그리고 힘은 디뎌서, 그래서 힘을 어디로 보내? 위로 보내. 그래서 앉아있는 상태니까 위로 올라가 봐야 여기서 얘만 쓰면 되는 상태. 응, 끝에서 얘 끝. 오케이. 자, 다섯 개 더 갈게요.